안녕하세요. 빠른커피의 김사원입니다. 오늘 파나마 에스메랄다 커피 로스팅하려고 준비했고요. 200g을 예열은 210도 정도에 되어 있는데 투입을 먼저 해보겠습니다. 화력은 전체의 한 80% 정도 화력을 주고 있고요. 평소와 다름없이 하는 건데, 파나마 에스메랄다 커피 농장의 커피인데, 파나마 에스메랄다가 게이샤로 유명하잖아요. 이건 게이샤 종은 아니고 카투라, 뭐 카투아이 뭐 이런 다른 종인데, 이제 그런 거죠. 과연 게이샤처럼 정말 맛있고 세계에서 가장 맛있다는 커피가 자라는 곳에서 일반 커피의 품종의 맛은 과연 어떨까? 물론 가격도 좀 비싸긴 한데 맛은 어떨까 해가지고 만들어진 커피고요. 이 커피는 보면은 콩이 좀 작고 게이샤처럼 길쭉길쭉하지 않지만 일반 커피 모양을 담고 있긴 한데, 이 커피를 먹어보면 산미보다는 고소함과 다크 초콜릿, 그리고 끝에 오는 카라멜 향, 단향이 굉장히 긴 커피죠. 하고 꽃향이나 이런 게 아니라 washed 계열 커피이기 때문에 견과의 느낌이 굉장히 풍부하게 어우러진 커피입니다. 그리고 커피가 기름기가 좀 많은 편이에요. 에스프레소나 이런 거 즐길 때 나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커피고요. 그리고 일반 커피랑 비교해봤을 때, 브라질 커머셜이나 비교해봤을 때 가격은 3배 이상 차이 나는데 맛은 3배 이상 차이 나는 것 같진 않아요. 파나마 게이샤 같은 경우에는 막 가격이 10배 이상 차이 나가지고 그들만의 커피의 맛이 나는데, 얘는 그 정도는 아니란 생각이 조금 들긴 하는데, 그래도 가장 최고의 농장이라고 불리는 곳에서 일반 커피 품종의 맛은 어떨까라는 궁금증을 갖고 커피를 먹다 보면, 아, 커피라는 게 꼭 자연 환경이 좋다고만 좋은 게 아니구나, 좋아야겠구나, 뭐 이런 에스메랄다라는 유명한 농장이기 때문에 농장의 커피는 과연 어떨까라는 상상 속에서 먹는 거고요. 이 안에서도 여러 가지 등급이 있어요. auction lot이 있고, 그 다음에 그 아래 그냥 일반적으로 파는 파나마 게이샤라고, 그 다음에 일정 고도 이하에서 파는 다이아몬드 마운틴이라고 하는 그런 커피들도 있고요. 커피는 이제 그런 브랜드가 아니라 에스메랄다. 떠드는 시간 동안 이제 33도 지난 것 같고요. 커피가 어떻게 익어가는지를 이제 보면서 향을 느끼는 건데, 일반 기타의 커피와 똑같은 향이 납니다. 특별하진 않은 것 같고요. 근데 가격이 아무래도 비싸다 보니 일반 소비자까지는 잘 이어지지 않고 커피 매니아들 사이에서 아, 좀 고급 커피를 맛보고 싶다 하는 것 같고요. 고급 커피랑 저급 커피랑 이제 제가 말 몇 마디로 정의하자면, 일단 고급 커피일수록 뒷맛이 깔끔해요. 그리고 저급 커피일수록 약간 텁텁합니다. 근데 이게 고급과 저급을 나누는 맛의 기준일 수도 있는데, 그렇다고 고급이 항상 맛있다고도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맛이라는 건 결국 취향의 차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. 내가 즐기는 수준의 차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찌됐든 저는 다양한 커피를 소개하는데 목표를 두고 있기 때문에 이런 커피들이 있다는 걸 알리고 싶은 거예요. 그리고 나도 이런 커피를 먹으면서 아, 이게 비싼 건가? 이러면서 이제 먹는 건데, 저도 뭐 저만의 취향이 있듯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취향들을 찾아가는 재미를 느끼셨으면 하는 바람에 분들을 만드는 것들이고요.
얼마 안 있다가 총선이에요, 총선. 여러 명들이 이제 나와가지고 막 여러 가지 막 이야기를 막 떠들어대가지고 제 유튜브 알고리즘에는 그 정치인들밖에 없어요. 최근에 보니까 몇 번 봤더니 그것만 뜨더라고요. 저는 이제 사전투표할 건데 여기저기서 전화가 오고, 제가 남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편이어서 여기저기서 전화 와요. 아니 뭐 찍는다고 내 맘대로 내가 알아서 내 맘대로 찍는데 이것저것 뭐 이야기가 많아요. 뭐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전화 오는 거죠. 그게 뭐 정답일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자꾸 전화가 와 찍으라고 하는데, 뭐 찍으면 뭐 바뀝니까? 지금만 생각해보면 누구 찍으면 뭐가 바뀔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갖고 찍는데 찍고 나면 또 후회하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후회하고 또 다른 사람이 또 다른 희망을 말하면 또 그걸 한번 또 찍어보고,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떻게 보면 희망 고문이기도 한데, 그러니까 커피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. 이게 기대 속에서 이걸 딱 먹다 보면은 결국은 실망을 하게 돼요. 그러니까 기대 없이 멀찍이 떨어져서 그냥 즐기는 게 커피를 오랫동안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. 그래서 과도한 마케팅들은 너무 큰 기대를 만들어서 오히려 그 커피에 금방 싫증을 느끼는 이런 게 아닐까, 이런 생각도. 이제 정치라는 거는 우리 실생활과 밀접해 한 번 실수하면 바로 생활에 타격이 오는데, 커피는 또 그렇진 않잖아요. 그냥 한번 먹고 맛없으면 뭐 그냥 그러려니 하면서 먹다가 다른 것도 먹으면 되니까 괜찮긴 한데, 커피가 주는 끊임없는 매력이 하나 있어요. 그건 이제 커피에 뭐 사람들이 말하는 향이나 맛이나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지만, 저는 기본적으로는 카페인이라고 생각해요. 메가커피나 컴포즈 커피, 백다방 이런 데가 끊임없이 팔리는 이유 중 하나는 카페인 때문인데요. 커피에 들어있는 이 카페인이 우리의 뇌를 흥분시켜서 이것이 맛있다라고 느끼게끔 만드는 것들이거든요. 그래서 커피는 끊임없이 소비는 될 거예요. 왜냐면 그 카페인이라는 성분 때문에. 그리고 이런 고급 커피들은 카페인 성분이 좀 적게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내가 몸에 카페인 좀 민감한 반응이고 내가 좀 맛이 예민하다 그러면은 고급 커피를 좀 즐기는 게, 그러니까 이런 시장이 발달된 게 미국에서 1980년대 이후부터 발달되기 시작했어요. 그래가지고 현재 다양한 개성들이나 사람들마다 맛의 취향을 존중하면서 이런 다양한 커피가 나왔으니까 비싸다고 아 맛없어 이런 것보다는 다양성을 인정해주면서 먹어야 1,500원짜리도 먹고 가끔은 10,000원짜리 커피도 먹어보고 12,000원, 뭐 50,000원 뭐 이런 식으로 가끔씩 먹어볼 수 있는 커피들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시장은 양면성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저가 커피도 있어야 되겠지만 고급 커피도 어느 정도 살아남을 수 있는 시장이 형성돼야 된다고 보고요. 너무 큰 기대 없이 먹다 보면 이 커피는 맛있습니다. 다른 게 아니고 쓸데없는 이야기인데, 파나마 에스메랄다라는 이 농장이 주는 상상력이 있어요. 옛날에 게이샤 커피가 줬던 이 수많은 상상력들, 커피 대회에서도 많이, 대회에 나가서도 챔피언도 많이 만들었던 농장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커피가 주는 상상력이 있는데, 이 상상력이 있는 이 농장에서 일반 커피 품종을 심었을 때 맛은 과연 어떨까? 이런 포인트로 즐기면, 큰 기대 없이 즐기면 이런 커피는 이렇구나라는 맛을 느낄 수 있겠구나. 그러면서 커피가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이게 201팝이 좀 빨리 터져가지고 고지대는 아닌 것 같은데 216도 정도에 배출했고요. 1팝 끝나고 정점일 때, 2팝과 1팝 중점일 때 배출했고요. 아마 이 커피는 신맛보다는 단맛이 많이 감도는 커피 중 하나고, 그 다음에 신맛이 있다면 품종의 특성상 약간 citric한 신맛이 들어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바로 먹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가스석이다 보니까 일주일이나 2주 정도 시기를 가진 다음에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